근데 뭔가 불편해. 밖에 나가 설치해. 오, 미친! 뱀, 뱀, 뱀! 뱀이다! 몸에 독 와서 좀 뱀이다. 어, 했더니 뱀이 튀어나오네. 아우, 그냥 놀래라. 이거 독 끝나면 독 삼이야. 나오겠지? 아, 드디어 좀, 네, 여기까지 파내려오려고. 금이니까 캘 수 있지. 여기부터 이제 돌이니까 빨리 올라가 봅시다. 자, 드디어 석탄 발견. 석탄 많아요. 레벨업. 철은 많으니까 철곡은 하나 더 만들 수 있어요. 이 상태로 한번 다시 올라와 봅시다. 하루에 더 구워야 될 것 같아서 이거 그동안. 어? 어, 이 하늘에 저거 뭐지? 뭐야, 아니, 그런 게 다 있다냐? 음, 지금 일단 절반은 지나갔네요, 밤에. 철는 금 해서 구워봅시다. 다시 들어가. 어? 이거 어디메요? 이거 다시 돌아올 순 있나? <laughs> 잠깐만, 돌 챙기고 일단 땅굴을 발견하긴 했거든요. 일단 내려가는 길을 찾아봐야겠다. 했습니다. 일단 무조건 이거 석탄이 거의 이 정도는 있어야 될 것, 아, 횃불 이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빨리 보자. 네, 여기 흙이 뭔가 되게 굉장히 위험해 보이는 지역으로 온 것 같은데 원래 동굴 색깔이 이런 거 아닐 건데 굉장히 깊은 동굴로 온 것 같거든요 지금. 뭐지? 레드스톤인데 이거 이게 길을 밝히는 역할을 하는 것 같으니까 이건 뭐야? 파랑색 룬? 파랑색 룬을 하늘색 하면 무지, 무지개색 룬으로는 뭐라는 거야? 뭐야?
오, 대포 뭐 있거든요? 아, 우민 좀비가 있네. 뭐야? 뭐 에메랄드? 하러 가자고. 피해는 무조건 회복하면서 하이랜드 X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어, 여기는 어딜까요? 다리가 있네요. 오, 상자같이 생긴 거. 경험조가 이건 그냥 경험치 덩어리입니다. 쓸데가 없어요. 백사십. 이건 무조건 챙겨간다 이건. 어, 어, 왜 의자가, 아니 방금 나왔는데 또 어두워지는 게 어딨어. 방금 나왔는데 이건 좀 에반데. 돌아가 일단. 음, 자, 식량 같은 거 다 넣어주고 일단 여기다가 아주 방패를 만들어주고, 방패를 여기다 끼주고, 그리고 밝기를 내가 최대로 해놨나? 오, 오케이. 어우, 야, 엄청 밝다. 이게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쏘는 거야 저거. 뭐야? 어, 아, 공격 속도 짱, 짱 세요 그냥. 근데 힐이 어떻게 힐도 안 나와. 어, 오케이. 힐 몇 개야? 아, 한 개만 더 있으면 되겠다. 오이씨, 돼지 좀비 진짜 무섭게 생겼다. 바로 도굴꾼 노동과제 달성해주고. 어우, 미친, 뭐야, 화살. 뭐야. 바로 파리한테 어그로 끌렸죠? 오, 실 개꿀. 야, 오. 가죽장 바로 장착해주고. 근데 우리가 원하던 그토록 원하던 침대를 바로 바로 달콤한 꿈 도전관에 달성해주고. 아, 아침이에요. 이 침대를 계속 들고 다녀줍시다. 라고 하기에는, 아, 여기 리스폰 지점 하나 설정해주고 여기다가 침대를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다. 오, 저기 뭔가, 오, 여기 무서운 친구.
뿌오 뿌오 펑 하는 애죠. 아주 사악한 친구입니다. 요리된 캥거루 고기. 와, 좋아요. 체력 아주 풀피로 그냥 빵빵빵 차버립니다. 근데 이 하이랜드에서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봐야겠다. 아, 그냥 전리품이구만. 와, 저기 누가 봐도 몬스터 기지일 것 같은 저건 뭐지? 어? 토템이 있어요? 어, 뭐, 뭐, 미친. 안 받아. 안 받아. 안 받아. 어? 지가 쏜 화살에 지가 죽었죠? 근데 목재밖에 안 주네, 이런 똥. 혹시 여길 파보면은 뭐가? 상처만 남아버린 파밍이 됐습니다. 조각상. 여기를 먼저. 왜, 왜, 왜 둘이서 오는 거야? 이런 미친 바친. 나 피가 없는데 지금. 하, 죽을 뻔. 아직까지 쫓아오고 있어요? 오. 어? 어, 뭐야, 뭐, 뭐야? 아, 얘네 죽이면 안 되는가, 죽이면 안 되는 애인가 보다. 그냥, 그냥, 어. 어떤 애인지 알았어요. 안 건드려. 절대 안 건들게. 어제 속도도 느려가지고 나 공격하지도 않는 것 같고. 오, 어. 일단은 왜 도대체, 어? 케이크 아주 맛있게 먹어주고. 여기 안에 뭔가 있다. 물고기. 오, 열매 먹을 거 아주 좋아. 여기까지. 어? 왜 방, 이 방금 무슨 spawner였던 거지? 아니, 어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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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세요.
오, 뭐야. 오야, 좋은 샘이네 여기. 치유의 샘 같은 곳인가 보다. 들린 소린가 봐요. 먹을 거 계속 챙겨줍니다 일단. 어? 회복 포션. 치유의 물약, 즉시 치유. 쿠키. 고기. 어? 어? 그래, 저, 저 방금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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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다, 다, 다이아, 다이, 다, 다. 다이아. 있을 동안 버려. 지금 내가 갑바가 없지. 철중갑 바로 입어주고. 어, 야, 미친. 웬 개구리 소리가. 센데? 아, 개구리를 타고 있네 얘들이. 응, 갑바 졸라 단단해. 웬 개구리들이 있냐 여기. 뭐 챙겨주고. 뭐가, 어? 아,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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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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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챙겨주고. 귀여운 개구리들. 아, 촛불로 일단 밝혀주자. 이거 너무 어두워요. 못 나가. 이 공간은 왜 있는 거예요? 이 공간도 왜, 어? 아, 빵빵빵빵. 아, 씨. 코너. 아. 아니, 그래도 그 정도 많이 털었어. 더 건들 거 없었겠지. 어. 양조기를 어디다 설치할까? 이것도 용광로도 좀, 좀 설치해주고, 그리고 자, 이걸로 빵을 무지개 많이 만들어주고, 자, 빵, 빵소리가 됐어요. 빵소리. 그리고 알다시피 먹을 거 보관하는 곳에 빵빵빵빵빵빵빵빵. 아, 왜 금을 왜 넣어? 금도 먹나? 빵빵빵빵. 케이크 넣어주고. 이 정도면 아주 충분하죠. 장비비 석영이랑 끈이랑 거북, 거북 등딱지가 나온 게 아주 좋습니다. 바다를 탐험할 수 있게 됐어요. 수중호흡이 붙기 때문에 원래 아주 어렵게 구하는 건데 참 다행입니다. 네더벽들은 왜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활로부터 뭐 수선 다 좋은데 이제 오늘 여기까지만 할까요? 지금 일단 자자. 자, 이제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